첫 해째 청룡의 여신 김혜수 선배.
지금은 잘 보이신다니 다행이네요.
이상한 나라의 수학자 김동희 씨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들 이정재 씨 놀래게 큰
뉴진스 보고 싶. 아. 팬데믹 이후 첫 번째 1,000만 영화라는 타이틀을 얻은
30회 때 단편 영화
상자입니다. 이지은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계속해서 청정원 네, 호명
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또 예상치
네, 다시 한번 제4
아, 굉장히 뜨거운 무대 준비해주신 지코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.
때부터 늘 김혜수 선배님.
아, 너무
저는 이 수상소가
그러면
네, 제43
어? 네. 그리고 였죠?
맞습니다.
미결
배우를 시작할 때 롤모델로 삼았던 선배님이셨어요.
아, 네, 여의도 KBS.
선배. 아, 그리고 또 선배님이랑
또 사탄 달부터 촬영을 합니다. 혜인 씨와 저와 저희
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길었던 팬데믹이 끝나고 한국.